인플레이션의 위험성은 투자의 실질 가치를 감소시킬 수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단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 하면은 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돼. 봐봐. 인플레이션의 위험성은, 인플레이션 위험성이라고 그랬어. 안 좋은 단어잖아. 그지? 위험성은 refer to A as B 많이 봤었잖아. 그지? 근데 이거 그냥 삼형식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인플레이션의 위험성은 말한다. 관련되어 있다. 불확실성을 말한다. 인플레이션 위험성 불확실성하다. 뭐에 관련해? 이건 전치사로 보면 돼. 뭐뭐에 관련해서 미래 실질적 가치. 사람의 투자에 미래 실질 가치. 투자를 하면은 돈을 벌어야 되잖아. 근데 그것에 관해서 불확실하다 이 말이야 지금. Say는 뭐야? 명령문이지. 근데 let's say의 줄임말이야. 예를 들어서 뭐뭐라고 쳐보자 이 말이라고 했었지. 그래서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let's say 뭐뭐라고 쳐보자, 뭐뭐라고 말해보자. Say에 대한 목적어로 that이 왔어. 접속사. 여러분이 hold 가지고 있어. 100달러를 in a bank account에 은행 계좌에. 그리고 주격 관계 대명사네. 수수료가 없고 그리고 이자도 생기지 않는 그런 은행 계좌에. 그럼 100달러 놓으면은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리고 여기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 if 다음에 여기 it is가 생략이야. 즉 수동태라는 말이지. 그래서 leaving이 오면 안 되고 left가 와야 되고, 자 그리고 수동태니까 목적어가 앞으로 가서 목적 보어 자리 손대지 않는 PP로 와야 돼. 그래서 만약에 그 돈이 남겨지면은 손을 대지 않은 상태로 남겨둬지면은 항상 100달러가 있을 것이다. 그 은행 계좌에. 수수료도 없어. 이자도 안 생겨. 그럼 그대로 변동이 없을 거 아니야. 만약에 여러분이 keep 유지해 그 돈을 in the bank 그 은행에 for a year 1년 동안 1년 동안. 그리고 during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완전한 문장. 그리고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인플레이션이 100%가 된다면, 이게 즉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면 이 뜻이야. During which 여기 시간이니까 요거 when으로 바꿀 수도 있지. During which를 when으로 바꿀 수도 되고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 1년 동안 넣어뒀어. 그 기간 동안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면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잖아. 그지? 여러분은 여전히 100달러 있어. 100달러 있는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take out 그 돈을 인출해. 그리고 put it 너 지갑에 넣어. 그럼 100달러가 생긴 거지. 그지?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너는 오직 겨우 구매할 수 있을 것이다. 상품의 반만 구매할 수 있을 거래.
너가 could have pp, 조동사 have pp, 뭐뭐 할 수도 있었다니까. 여기 목적 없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여러분이 1년 전에 구매할 수도 있었던 그 물건 반만 구매할 수 있을 거다 이거야. 왜? 나는 봐, 생각을 해봐. 내가 만약 100만 원 넣어놨어. 100만 원 그대로 있어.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인플레이션 올라가. 물가가 올라가. 그러면 예전에 100만 원 가지고 이 물건을 두 개 살 수 있었는데 지금 물가가 올라갔으니까 반만 산다 이거 이 말이잖아. 똑같은 100만 원일지라도. 이거를 이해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다시 말해서 만약에 요런 부분 중요해. increase, decrease 바꾸지 않았나? 시험에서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면, 물가가 상승한다면 더 빨리 양보다 interest는 이자야. 여러분이 벌어들이고 있는 이자의 양보다 인플레이션이 더 빨리 올라가면 이거는 감소시킬 것이다. 구매력을, 여러분 투자의 구매력을 시간이 지나면서 감소시킬 것이다. 물가 올라가면 그만큼 당연히 못 사잖아. 그 물건을 똑같은 값이라도 내가 똑같이 100만 원 가지고 있어도. That's why는 쌤이 그래서라고 해석을 하라 그랬어. 그래서 우리가 구별한다. Between A and B, 명목상의 가치와 실질적인 가치를. 여기 봐봐. real 나왔어. real. 여기도 맨 처음에 real. 그 사람 투자의 실제 가치에 대해서 불확실성. 그지? 그래서 명목상의 가치는 뭐야? 내가 은행에 100만 원 있어. 그지? 근데 실제 가치는 뭐야? 인플레이션 올라갔다. 이 물건을 반밖에 못 사는 거야. 원래 100만 원짜리 물건을 오, 그 뭐야? 반밖에 못 사. 실질적인 가치는 그럼 50만 원이네. 이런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되고.